네, 이번 시간에는 삼국유사 기편에 나오는 가야, 가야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삼국유사에는 삼국사기에서 크게 주목하지 않았던 가야의 이야기를 두 부분에서 나누어서 서술하고 있는데요. 먼저 앞서서 기 일에서는 오가야조에서 다섯 가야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고, 그 다음 기 이에 실려있는 가락국기에서는 삼국 가라, 가야의 역사의 시작부터 마지막 구양왕까지, 수로왕부터 구양왕까지 가야의 역대 왕들에 대한 기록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국유사가 가지고 있는 주요한 역사 인식상의 특징으로서 고조선사와 함께 가야사에 대한 인식을 되게 주목하곤 하는데요. 바로 오늘 지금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이 삼국사기에 나타난 가야사 인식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삼국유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가야 이야기를 오가야조에 나오는 이야기를 먼저 살펴보시면, 삼국유사 오가야조에서는 다섯 가야에 대해서 아라가야, 고령가야, 대가야, 성산가야, 소가야 등 지금의 함안, 함령, 고령, 경산, 고성, 주로 현재의 경상남도와 경상북도 일부, 낙동강, 대개 이서 지역과 남해안 지역에 위치했던 다섯 가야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오가야에 대해서 김해 지역에 있었던 금관가야를 덧붙이면 여섯 가야가 된다라고 이해하고, 대체로 학계에서는 일찍이 육가야, 여섯 나라가 있었다라고 하는 육가야설이 바로 이 삼국유사의 오가야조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최근의 학계에서는 가야에는 이 여섯 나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대체로 열두 개, 많게는 열세 개까지 보다 더 많은 나라가 가야라고 하는 그 큰 나라 이름 속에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삼국유사 오가야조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오가야, 즉 김해의 금관가야까지 합쳐서 이 육가야로 가야를 인식하는 것은 대체로 고려시대의 인식일 것이라고 보고요.
기타 삼국지 동이전이나 일본서기 등에 나타나는 가야에 대한 서술을 종합해 볼 때 가야에는 모두 열두 개 정도의 작은 나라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보는 것이 현재 일반적인 인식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삼국유사 오가야조에 나오고 있는 가야에 대한 인식은 가야 그 역사 자체라기보다는 고려시대의 가야 인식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삼국유사 오가야조에서는 오가야조 밑에 본조사략이라고 해서 본조는 여기서 본조, 즉 고려의 역사를 간략히 기록한 그런 역사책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본조사략의 내용을 인용하면서 금관가야, 고령가야, 비화가야, 아라가야, 성산가야 등 다섯 가야에 대해서 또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본조사략의 기록이 잘못되었다라고 비판하면서 오가야에 대해서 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아라가야 이하 소가야까지 이 다섯 가야가 바로 가야를 구성한 나라다라고 어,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삼국유사 오가야조의 이와 달리 가락국기에서는 별도로 김해에 있었던 금관가야, 즉 가락국의 역사를 그 처음부터 끝까지 서술함으로써 가야사의 어떤 체계를 일목요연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락국기란 책은 고려 문종 대각연간, 즉 십일 세기 후반에 편찬된 그런 역사책으로 이해되는데요. 금관지주사라 해서 그 당시 김해 지역의 지방 장관이었던 금관지주사가 편찬했던 역사책으로 이해되고 있고요. 그 당시 금관, 금관지주사, 즉 김해부의 장관이 누구였느냐에 대해서는 학계에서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하여튼 이때 십일 세기 후반에 편찬된 이 가락국기의 내용이 삼국유사에 인용되어서 아, 전해지고 있다는 점이 삼국유사의 사료적 가치를 높여주는 또 하나의 부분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가락국기라는 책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삼국유사라는 책을 통해서 인용되어서 전해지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현재 가락국, 다시 말해 금관가야, 김해에 있었던 가야의 역사를 대체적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락국기조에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구지봉에서 수로왕이 나타나는 그런 수로왕 설화, 그리고 구관, 아홉 명의 간, 추장이 수로를 왕으로 추대하는 그런 이야기가 서술되어 있고요. 또 수로왕이 허황옥, 허씨의 왕후인 허황옥을 왕비로 맞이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허황옥은 김해 허씨의 지금 시조로 인식되고 있습니다만 대체로 아유타이국의 공주 출신이다 라고 그렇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삼국유사에서 아유타국이 어디냐라고 좀 정확하게 삼국유사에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학계에서는 대체로 아유타국은 지금의 중국 인도 중부에 있었던 아유디아 지역이 아닐까라고 이해하고 있고요. 다른 한편에서는 태국에 있었던 나라 이름이다라고 이해하는 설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현장 스님이 쓴 대당서역기에 보면 바로 인도 중부 지역에 있었던 아유디아 지역이 아유타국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현재 학계에서의 일반적인 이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허황옥은 어, 김수로왕의 부인이 되었던 허황옥은 인도 중부 지역의 아유디아 지역으로부터 해로를 통해서 지금의 김해 지역에 도달해서 김수로왕과 같이 가락국을 세웠던 그런 가락국 왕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김해 지역에 가면 수로왕릉과 허황옥의 그 능이 아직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곳은 대체로 조선시대 때 조성된 것으로 가야시대 때부터의 전승에 기초해서 조선시대 때 새롭게 만들어진 그런 유적이라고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 가락국기에서는 수로왕과 허황옥의 이야기에 이어서 가야의 역사를, 김해에 있었던 금관가야의 역사를 계속해서 거등왕, 마품왕, 거질미왕, 이시품왕, 자지왕 등등 구형왕까지, 마지막 구형왕까지의 역사를 일목요연하게 왕들의 이름과 그들의 통치기간, 그때 있었던 주요한 일들을 기록함으로써 구형왕까지의 가야의 역사를 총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서술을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것은 김해가야의 마지막 왕이었던 구형왕 같은 경우에 오백이십일 년에 즉위하여서 오백육십이 년에 물러날 때까지 그 서술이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오백육십이 년이라 하면 바로 신라의 진흥왕 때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삼국사기 등에는 대개 김해에 있었던 금관가야가 신라의 법흥왕 때 신라에게 병합되온 것으로 그렇게 서술되어 있습니다만, 이 삼국유사 가락국기조에서는 그와 좀 다르게 신라의 진흥왕 때인 오백육십이 년에 가야의 마지막 왕인 구형왕이 신라에 항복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서 다소 기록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삼국유사의 편자는 삼국사기를 인용하면서 삼국사기와 그리고 이 가락국기의 기록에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명시하면서 두 가지 모두 제시해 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국유사는 비록 기존과 다른 기록이 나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장시키지 않고 같이 소개함으로써 후대의 연구자리나, 연구자들이나 역사를 읽고자 하는 사람들이 아, 다른 기록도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기록을 같이 병치시켜 놓고 있다는 점에서 아, 또 다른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학계에서는 삼국사기의 기록을 더 존중하여서 김해에 있었던 금관가야는 대개 신라의 법흥왕 때인 오백삼십이 년 무렵에 신라에 항복하고 병합되었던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반면 가락국기에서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그보다 삼십 년 늦은 음, 신라의 진흥왕 때 병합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가락국기에 전하는 이야기로서 삼국유사는 이 다른 기록을 버리지 않고 취해서 오늘날 우리가 삼국사기와 다른 또 다른 음, 김해 금관가야에 대한 역사를 이해할 수 있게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국유사의 가치가 있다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김해 가야의 마지막 왕인 구형왕의 아들이 셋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 아드님이 바로 김유신의 할아버지인 무력으로 대개 학계에서는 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형왕의 자손들은 이후 신라에 들어가서 김유신으로 대표되는 새로운 신흥귀족으로 성장하여서 태종 무열왕과 함께 새로운 통일신라를 여는 주역이 되었던 아주 중요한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이 김해 금관가야의 역사는 구형왕에서 끝나지만, 그러나 그 아들인 무력과 또 그의 아들인 서현, 또 그의 아들인 김유신 등을 통해서 계속해서 신라의 역사로 통합되고 이어진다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야의 역사는 신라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국유사는 이 가야의 역사를 소홀히 하지 않고 고려시대 때 십일 세기 후반에 편찬된 가락국기의 이야기를 인용함으로써 후대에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구비해 놓았다는 점에 있어서 그 사료적 가치가 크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국유사에 보이는 가야의 이야기를 사진을 몇 장 보면서 좀 더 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옆에 보시는 이 사진은 바로 삼국유사 가락국기주에 나오던 가야의 구관 아홉 명의 추장들이 수로왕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구지봉과 관련된 유적입니다. 현재 김해시에, 김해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이 구지봉 정상 위에는 이렇게 지석묘로 어, 추정되는 큰 돌이 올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수로왕을 맞이했던 그런 수로왕 설화의 무대인 구지봉 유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바로 수로왕이 돌아가셔서 묻혔다고 하는 수로왕릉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이 수로왕릉은 조선시대에 와서 조성되어진 것으로 가야시대 당대의 것은 아닙니다. 이 수로왕은 가락국기 기록에 의하면 서기 백구십구 년에 돌아가셔서 그때 백오십여 세가 되는 그런 나이를 아주 장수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만, 이 기록을 과연 그대로 문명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학계의 논란이 있습니다만, 그만큼 수로왕의 어떤 그런 신화적인 어떤 신이한 존재임을 상징하는 그런 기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수로왕릉은 조선시대 때 조성된 것으로 현재 사적으로 지정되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다음 사진은 바로 파사석탑이라고 불리는 유적인데요. 이 파사석탑은 삼국유사의 또 다른 조목인 탑상편에 보면 금관산, 금관성, 파사, 파사탑이라 해서 어, 지금의 김해 지역 호계사라고 하는 절에 이 파사석탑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사석탑은 어, 수로왕의 부인이었던 허황옥, 허황후가 아유타국에서 이 김해로 올 때 싣고 왔던 그런 탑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삼국유사 탑상 금관성 파사석탑조에 의하면 당시 아유타국에서 출발한 이 허황옥이 파도가 너무 심해서 바다를 건너기 힘들자 그 부왕이, 아버지 왕이 이 석탑을 싣고 가면은 무사히 바다를 건널 수 있었, 있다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바로 그 기록에 등장하는 석탑이 지금 현재 김해시 어, 허황후 왕릉 앞에 전해지고 있는 파사 아, 석탑입니다. 이 돌의 재질이 김해 지역에서 나지 않는 음, 그런 돌이라는 점에서 아마도 설화와 관련이 있는 다른 지역에서 온 허황후가 실어온 그런 석탑이 아닐까, 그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방금 말씀드렸던 수로왕의 부인이신 허황옥, 허황후의 능입니다. 이 역시 조선시대에 새롭게 조형된 유적으로서 바로 아유타국 출신 공주 출신의 허황옥이 김해 지역에 도착하여서 수로왕을 만나 결혼을 하고 가락국을 세운 뒤에 돌아가신 뒤 묻힌 곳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역시 이 유적도 가야 당대 유적은 아니기 때문에 이곳이 정말 수로왕 후인 허황옥의 진짜 무덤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만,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유적이지만 이것이 허황옥의 전승을 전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세워졌다는 점에 있어서는 역사적인 유적으로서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보존되고 기념되고 있는 유적입니다. 아, 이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아, 삼국유사에서는 삼국사기에서 크게 주목하지 않았던 가야의 역사를 오가야조, 가락국기조, 그리고 금관성 파사석탑조 등 여러 군데의 조목에서 다양하게 가야사의 역사를 복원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기록을 볼 수 없는 본조사략이라든지 또 가락국기라든지 등등의 고려시대 때 편찬된 기록물들을 인용함으로써 가야의 역사를 다채롭게 전승, 전해주고, 전해주고 있어서 우리가 현재 확인하기 어려운 가야의 역사를 복원하는데 아주 귀중한 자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삼국유사의 사료적 가치는 바로 이와 같이 다른 사서에서 볼 수 없는 가야의 역사를 체계적으로 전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그 사료적 가치가 적지 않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